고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모두 즐겁고 평안한 명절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이제 한 2, 3일 정도 남았는데 이제 남은 연휴도 모두 즐거우면서 그리고 평안한 명절 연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할머니가 작년 이제 11월 20일에 이제 새벽에 한 6시쯤 돼가지고 이제 소천을 하셨습니다. 이제 저는 그때 당시 병원에서 바로 옆에서 이제 임종을 지켰다고 하기도 좀 애매한데, 그때 이제 할머니가 이제 주무시다가 전날부터 거의 이제 눈도 한번 안 뜨시고 거의 의식이 없다시피 이제 계속 주무시다가 그렇게 이제 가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임종을 지켰다고 하기는 뭐하지만 그 곁에 있으면서 참 그때 참 마음이 참 많이 아팠는데, 한 번씩 저희 그 할머니가 생각이 나요. 저는 집에서 저희 할머니를 <laughs> 알랄라라고 불렀거든요. <laughs> 왜냐하면은 저희 할머니가 한 10여 년 전쯤에 그 머리에 이제 뇌출혈이 이제, 뇌졸중, 그런 게 이제 뇌 쪽으로 이제 그런 질환이 오시면서 이제 말씀을 못하게 됐어요. 그 말을 하시는데 하시기는 하는데 어쩌다가 단어 몇 개 아니면은 거의 말이 아라라라 알랄랄랄라 거의 이러셨어요. 그래서 제가 할머니랑 맨날 같이 그 같은 시선에 눈높이를 맞춰서 노느라고 우리 알랄라야 알랄라야 <laughs> 제가 알랄라 알랄라 그랬어요. <laughs> 놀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뻐서. 이게 집에서 저는 할머니를 알랄라라고 하기도 하거나 아니면은 새끼 곰이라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할머니가 기어다니시면 귀여워가지고 꼭 그게 진짜 새끼 곰이 기어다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곰 그러면서 놀고 맨날 누워있으면 옆에 가가지고 제가 뒤에서 껴안으면서 같이 누우면은 좋아가지고 그 제 손을 그 할머니 찌찌에 막 갖다 얹고, 우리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 지 새끼인 줄을 아니까 그 말씀을 잘 못하고 그래도, 그리고 누워있으면 한 번씩 와가지고 이마 한번 손으로 이렇게 쓰다마주고 머리 한번 이렇게 만져주고, 저도 할머니 머리 많이 쓰다마줬거든요. 이뻐야 이뻐야 하면서 <laughs> 많이 해줬는데, 특히나 이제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저희가 이제 몇 달 있다가 이사를 이제 지금 살고 있는 집으로 오게 됐는데, 그동안에 이제 할머니가 살아 계실 동안 이제 자식들을 이제 위해서 해주셨던 <clears throat> 부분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보이더라고요. 하다못해 제가 20대 초반 때는, 제가 고등학교 다니면서 20대 초반까지는 제가 신문 배달뿐만 아니고 신문사에서 뭐 이래저래 신문 동네에 있는 보급소에서 이래저래 직원 생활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좀 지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제가 그 신문 돌리고 이제 남은 이제 신문 좀 많이 남거든요. 그거 좀 집에 갖고 오면은 할머니가 그거 이래저래 그 고물 파는데 그런 데다가 이제 휴지로 그걸 바꿔가지고 저희 집에서는 한 진짜로 한 몇 년 동안은 그 진짜 돈 주고 휴지를 사서 쓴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계속 그 휴지를 바꿔가지고 그렇게 쓰셨는데 이사를 갈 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옛날에 제가 그 신문 파지 가지고 오면은 그거 바꿔가지고 할머니가 그 집에다가 보관하던 게 그게 몇 개가 남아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도 아이고, 우리 할매가 옛날에 우리 자식들이 다 어렵고 힘드니까 돈 한 푼이라도 허투루 안 쓰려고 진짜 이렇게 했구나. 이게 이제 좀 보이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요거는 조금 좀 바람직하지는 않은 부분이긴 한데 그 90년도 때부터 이제 제 기억에는 90년도 때부터인데 쓰레기 종량제가 실시됐잖아요. 그래서 다들 지금도 다 그 쓰레기 봉투를 돈 주고 사서 쓰실 텐데 저희 할머니는 그 동네에서 최고로 나이가 많은 어르신이다 보니까 동네에서 그냥 쓰레기 청소하시는 그 분들도 저희 할머니가 그냥 그 까만색 봉다리에다가 담아서 버려도 아이고 어르신이니까 하면서 아이고 예예 할머니 할머니 하고 그냥 대충 받아주셨어요. 그리고 저희 동네가 서민 동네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그 굉장히 많았던 것도 사실이고, 근데 이제 저희 할머니는 이제 그 청소하시는 분들한테도 말이라도 상냥하게 아이고 수고 많네요 하면서 이렇게 인사하고 하니까 또 어르신들이 그 어르신이다 하면서 그 청소하시는 분들도 알고 해서 그 특별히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저희 집에서는 돈 주고 사서 쓴 적이 거의 없는데 <laughs> 나중에는 저희 집에 이래저래 어렵다 보니까 그 정부에서 그 지원해 주는 거 뭐 무슨 명목인지 모르겠는데 쓰레기 봉투 이렇게 이제 무상으로 저희가 좀 지급을 받았어요. 근데 이사를 하면서 보니까 할머니가 그것도 하나하나를 다 모아두신 거야. 그리고 어디 이제 큰 마트라든지 시장에서 딸려온 그 일반 쓰레기 봉투도 좀 튼튼하고 큰 거는 버리지 않으시고 그걸 다 모아두셨더라고. 그걸 자식들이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할머니가 이제 편찮으셔서 이제 쓰러지시고 완전히 이제 아무것도 못 하시고 그냥 가만히 계신 지 10년 전부터는 거의 뭐 저와 삼촌 고모가 집안 이제 살림을 같이 맡아 하면서 뭐 이래저래 했는데 그 전까지는 저희 할머니가 다 하셨죠. 근데 이사를 가면서 그런 것들을 할머니가 이래저래 모아두셨던 것들이 이래저래 보이는 거예요. 그 자식들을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이사를 할 적에 참 마음이 또 돌아가신 할머니가 보고 싶고 그러니까 참 마음이 아프고 그랬는데 지금도 저희 집에는 그 할머니가 모아두신 그 종량제 쓰레기 봉투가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지금도 저희는 씁니다. 참 긴 얘기, 왜 저 사람이 왜 자기 가정사를 얘기를 하는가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자식들을 향한 우리 아버지의 마음이 이보다 저희 할머니보다 더 크고 넓으면 넓었지 더 작지 않습니다. 저희 할머니만 해도 자식 새끼들이 너무 딱하고 불쌍하고 안쓰럽고 그러다 보니까 한 푼이라도 당신 좋아하는 거는 하나도 사잡수지도 않고 한 푼이라도 아끼려고 그렇게 애쓰고 시장에 가서 과일을 사도 맨날 그 떨이 치는 거 아니면 상태 조금 안 좋은 거 자식들 과일 하나라도 더 먹이려고 그렇게 해서 없는 돈 있는 돈 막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시고 그렇게 아끼면서 자식들한테 뭐 마지막에 가시는 순간까지도 이렇게 무언가를 이렇게 남겨놓고 가셨는데 우리를 너무 사랑한 거죠. 손주를 너무 사랑하고 자식들을 너무 사랑한 거죠. 마지막에는 치매가 있으셔가지고 거의 다 잘 알아보지도 못하셨지만 우리 할머니도 이러신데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겠습니까? 성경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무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너무나도 좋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누구 하나라도 우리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 누구 하나라도 멸망치 않기를 바라시는 게 우리 아버지의 마음이시죠. 그래서 누구든지 돈이 많든 가난하든 권력이 있든 없든 그런 걸 모든 조건 그런 걸 떠나서 예수를 믿음으로써 누구나가 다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허락을 해주신 게 우리 아버지의 은혜이고 크신 사랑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있어서 우리가 평소에 감사하지 못하지만 그리고 별로 피부에 와닿게 느끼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의 크신 사랑 가운데서 우리가 지금까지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clears throat> 자녀인 우리가 예수를 믿음에서 또한 구원을 시작을 하였으므로 계속해서 구원을 이루어 가도록 성령을 통해 우리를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아름답게 변화되어져 가게 삶 가운데서 열매가 맺어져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바라시는 것은 한 사람도 멸망치 않기를 바라시고 또한 이에서 더욱더 나아가 서로 사랑하기를, 아버지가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듯 우리 또한 아버지를 사랑하기를, 단순히 구원을 받느냐 못 받느냐에 허우적거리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의 관계가 이루어지기를 지금도 바라시고 계속해서 우리를 지금도 사랑의 눈길로 바라보시면서 지금 또한 기다려 주시는 겁니다.
지금은 분명 마지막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마지막 때 정말로 지금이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깝다고 생각을 하는 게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다른 이유를 떠나서 교회에 일어난 일들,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의 예배가 중지되고 온라인으로 돌려지고 이런 부분을 봤을 적에 아, 이제 정말로 때가 가깝구나. 이런 적이 없었는데 이제 예배의 은혜마저도 이제 마지막에 허락하신 은혜의 거의 끝자락이구나. 이것이 이렇게 돼가는구나. 이런 부분을 보면서 많이 이제 실감을 하는데 저 또한도 지금이 마지막 때임을 인지합니다. 그리고 곧 예수님 다시 오시리라 분명히 믿습니다만 그날과 그 시를 모르고 그게 몇 년 후가 됐건 몇 달 후가 됐건 그런 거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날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먼저 베풀어 주신 그 사랑 안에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그로 말미암아 또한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서 구원을 계속해서 이루어가는 부분, 그래서 열매를 맺어가는 부분, 이 부분에 우리가 집중해야 됩니다. 휴거에 대한 그리고 마지막 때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계신 분들, 아버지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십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거는 멸망받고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바라시는 거는 누구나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 열매를 맺어감으로 성숙하고 자라감으로 변화되어 감으로 우리가 그 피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에 참여하고, 그리고 또한 더욱 바라시는 것은 우리가 서로 아버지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 함께 좀 더 많이 좀 나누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